안녕하세요. 여행하면서 운동하는 무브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족여행에서 방문했던 제주 관음사를 찍어봤습니다. 관음사는 제주도의 30여 개 사찰을 관장하는 제주불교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관음사 하면 유명한 바로 이 길 사찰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타이밍 좋게 아무도 없을 때 도착했는데 와, 정말 힐링되는 풍경이었어요. 천왕문을 지나서 경내로 들어가면 넓은 길이 펼쳐집니다.
기름이 안 껴져 있는 거 안 나와.
한편에는 관음사를 창건한 봉려관 스님이 있네요. 관음사의 역사를 만든 봉려관 스님이 기도하신 곳이 바로 이 해월굴입니다.
여기? 화장실 앞에 여기 있네.
관음사 은행나무 두 그루 중에서 남은 한 그루가 웅장하게 서 있습니다. 100년의 세월을 버틴 멋진 나무예요. 경내 가운데에 우뚝 선 대웅전도 보고 갑니다.
멋쟁이 선글라스를 끼겠어요.
대웅전 옆에는 설문대 할망 소원돌이 있는데 이 돌이 소원을 들어주는 돌이라고 하네요. 기도하고 돌을 들어 올렸을 때 돌이 들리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응. 다 들어줘서 좋은 성취 해달라 그래요.
<laughs> 들려? 잘?
아니, 엄마 큰 거 아니야.
<laughs> 조금만 해서 들어봐.
못 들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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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하지 마자.
그리고 관음사의 장관인 미륵대불을 보러 갑니다. 2006년에 조성된 것으로 머리칼을 제외하고 모두 금색으로 이루어진 미륵대불, 그리고 그 주변엔 수많은 불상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Wheels hum softly on asphalt street. Trees blur past like fleeting dreams.
The forest breathes its quiet song, guides me gently where
한창 예불 시간이어서 조용히 그 곁을 지나갑니다.
Green above like
템플스테이에 좋은 기억이 있어서 관음사에서도 하루를 보내보고 싶네요.
Sunlight spills into secrets it gave.
마지막으로 관음굴을 보러 갑니다. 관음굴은 관음사 경내에 있는 동굴인데 과거에는 이 동굴의 물을 식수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기도처로 사용한다고 하네요. 정말 신기한 건 이 동굴에서 나오는 냉기입니다. 아주 찬 냉기가 뿜어져 나와요.
오! 와, 에어컨인데? 한여름에 입김 나는 곳.
이렇게 관음사를 둘러보고 다음 여행을 향해 산을 내려갑니다. 여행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